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여러분, 사기를 당해본 적이 있으세요? 다 있으시죠? <laughs> 사기란 무엇입니까? 기대했던 것과 전혀 다른 반대의 결과를 낳을 때 그걸 우리는 사기라고 말합니다. 세상 많은 사람들이 사기 때문에 돈을 잃고, 사기 때문에 명예를 잃고, 사기 때문에 행복을 잃습니다. 급기야 패가 망신을 당하기도 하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사실은 신앙도 사기를 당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본문으로 정한 이유가 있어요. 지난주일 제가 예배를 마치고 혼자서 목양실에 있을 때 여성분들이 찾아오셨어요. 4명의 여성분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참 교회에 오신 참 좋다 생각했더니 아니었어요. 신천지 분들이었어요. 오셔서는 자기들이 세미나를 하는데 오시라고 초대한다고 이렇게 오시는 거예요. 이 정도까지 돼 있습니다. 참 무서운 세상입니다. 목사인 저에게 와서 여기 진짜 복음 있으니까 와서 들으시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정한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아, 우리 성도들에게 분명한 복음을 전해줘야 하겠구나. 그렇지 않으면 잘못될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갖게 됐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의 궁극적인 목적은 구원입니다. 어느 종교이든지 결국은 구원의 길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하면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종교 생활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철석같이 믿고 신앙생활을 한다고는 했는데 끝내 구원에 이르지 못한다면 이는 사기를 당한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절은 말합니다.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여러분, 이 말씀을 역으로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신앙생활 중에 헛되이 믿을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헛되이 잘못 믿으면 구원에 이르지 못한다 하는 뜻이 함축되어 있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찌 구원 얻는 길이 하나뿐이겠는가 그러면서 산에 오르는 예를 들기도 합니다. 정상에 오르는 길은 여러 가지다. 어느 길이든 정상에선 다 만나게 된다. 동쪽으로 오를 수도 있고 남쪽으로 오를 수도 있지 않은가. 다만 정상에 오르기만 하면 되지 않는가. 이렇게 반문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복음을 왜곡해서 그 내용을 좀 더 관대하게 긍정적이고 이성에 부합하는 말씀으로 변질시키려고 시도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살길이라고 선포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의 선택사항으로 던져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는 명백히 잘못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 2장 8절과 9절을 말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여러분, 우리들이 구원 얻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요. 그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는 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구원은 없습니다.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점검해야 될 가장 중요한 사실 중 하나는 나의 믿음이 진짜 믿음이냐 가짜 믿음이냐 하는 겁니다. 믿음이 강하냐 약하냐의 문제는 그 다음 문제입니다. 아무리 약한 믿음이라도 아무리 작은 믿음이라도 진짜 믿음이라면 능력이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산 같은 믿음도 나오고요, 겨자씨만한 믿음도 나옵니다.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아, 믿음의 크기가 분명히 있구나, 작은 믿음, 큰 믿음이 분명히 있구나 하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믿음이어야 한다면 그 믿음의 크기가 겨자씨만 하다 할지라도 산을 옮길 수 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의 크기가 아닙니다. 진짜냐 가짜냐의 문제인 것입니다. 그 믿음이 진짜 믿음이냐 가짜 믿음이냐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진짜 믿음입니까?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복음을 믿는 믿음이 진짜 믿음입니다. 무엇이 진짜 믿음입니까? 예수님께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는 복음을 믿는 믿음이 진짜 믿음입니다. 무엇이 진짜 믿음입니까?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단단히 붙들게 되면 내가 반드시 구원받는다는 이 복음을 믿는 믿음이 진짜 믿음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믿는 믿음은 진짜 믿음이기에 아무리 작아도 아무리 약해도 능력이 있습니다. 반면에 아무리 믿음이 커 보여도 엉터리 가짜 믿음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의 영원한 숙제인 죄와 사망의 문제를 온전히 해결해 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의 주, 나의 왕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세상에서 예수 잘 믿고 천국 같은 삶을 살다가 주님 부르실 때 주님 품에 안겨서 저 천국에서 영생복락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직 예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잡히사 모진 고난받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가 다 된 줄 아시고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중에 일부분의 내용입니다. 당신의 제자들이 앞으로 당할 어려움과 힘든 일들을 예견하시고서 당신께서 제자들 사랑하신 것 같이 제자들끼리도 서로 사랑하며 살라고 당부하고 계십니다. 그런 말을 들은 제자들은 근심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주님과 영원히 같이 있기를 원했는데 그 주님께서 죽으러 가신다고 말씀하시니까 마음에 근심이 생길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근심하고 있는 제자를 향해서 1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내가 지금 너희 곁을 떠나지만 영원히 떠나는 것이 아니고 잠시 떠나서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처소를 예비하면 다시 와서 데리고 가실 것임을 분명히 하십니다. 그랬더니 제자 중 의심 많은 도마가 이렇게 질문합니다. 5절 말씀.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바로 이 말을 들으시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 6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 읽기를 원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그런데 여러분, 여기 예수님께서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하신 이 말씀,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이는 두 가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의미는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께로 이르는 길이다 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이 땅에 살 동안 할 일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규정한 것도 많이 있습니다. 정말 해야 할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사람이 일생 동안 꼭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반드시 붙잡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반드시 얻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반드시 해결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이 도대체 무엇일까요? 뭐니 뭐니 해도 머니입니까? 아니면 요즘 지금 국회의원 선거가 앞두고 있는데 권세나 명예를 얻는 것입니까? 그도 아니면 자기 분야에서 성공하는 것입니까? 모두 다 아닙니다. 물론 그런 것들도 붙들어야 하겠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아니, 그것과는 차원이 다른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영생을 얻는 일입니다. 여러분, 세상 물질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다 한계가 있습니다. 언젠가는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란 제 아무리 잘 먹고 잘 살고 좋은 환경, 좋은 여건에 있다 할지라도, 세상에서 부귀영화를 누리며 성공했다 할지라도 때가 되면 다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애지중지 여기던 세상 모든 것들, 내가 그렇게 얻고자 애쓰고 힘썼던 모든 것들 다 놓아두고 이 세상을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솔로몬처럼 이런 고백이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그렇습니다. 세상 것이 아무리 좋고 귀하다 한들 결국 내게 영원토록 있을 것이 아니기에 일장춘몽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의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 지금 내게 있는 것 중에 영원한 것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것이 없어지든지 아니면 내가 없어지든지 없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영원토록 없어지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영원한 것 세 가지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하십니다. 히브리서 13장 8절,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이사야 40장 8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세 번째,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영원합니다. 제가 이번에 발견한 이 말씀, 요한일서 2장 17절 말씀 꼭 기억하십시다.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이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지음을 받았습니까? 창세기 1장 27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형상은 우리의 외모가 하나님과 같다 이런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요한복음 4장 24절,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우리는 영원하신 하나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자들이기에 우리 영혼도 영원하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 땅에서 살다가 때가 되면 병이 들거나 사고가 나거나 나이가 들어서 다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은 땅에 들어가서 흙이 되든지 아니면 화장해서 재가 되어 없어지고 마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 영혼은 죽지 않습니다. 영원히 삽니다. 그 영혼이 영원히 사는 것이 바로 지옥이요 천국입니다. 여기에 하나님 말씀이 있습니다. 로마서 6장 23절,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우리 구주 예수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다 말씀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바로 우리 영혼이 지옥에서 죄의 형벌을 받는 것을 말합니다.
로마서 3장 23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우리 모두는 죄를 지었기에 죄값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값을 대신 지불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아무런 죄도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셔야 했습니까? 그것은 바로 죄 많은 저와 여러분을 십자가 보혈의 피로 대속하여 주시고 우리 모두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영생을 주셔서 저 천국에서 영원토록 복되게 살게 하기 위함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우리가 단 한 사람도 지옥에 떨어지지 않고 천국에서 당신과 함께 영생 복락을 누리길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이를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기꺼이 십자가 죽음에 내어 놓으셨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모든 죄를 다 짊어지게 하셔서 우리를 당신께로 나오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은 단 한 사람도 빠짐없이 하나님 아버지께 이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 품 안에서 영생의 기쁨과 감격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하신 말씀 두 번째 의미는 뭘까요? 이 말씀이 더 중요합니다. 이 세상에서 천국 같은 삶을 사는 것이 아버지께 이르는 길이라는 겁니다. 아버지는 어디에 계십니까? 천국에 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디에 있기를 원하십니까? 천국에 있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이 말은 우리가 죽어서 영원히 천국에 있는 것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어디든 계십니다. 죽어서 갈 그 천국에만 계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우리 가정, 우리 교회, 우리 삶의 현장, 바로 이곳, 이 자리에도 하나님은 계십니다.
주여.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께서는 죽어서 갈 천국만이 아닌 여러분이 이 땅에 살 동안에도 천국과 같은 삶을 누리길 원하십니다.
주여.
한번 묻습니다. 여러분은 천국의 주인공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지옥의 주인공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이 세상에서 천국과 같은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지옥과 같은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가정이 천국이기를 원하십니까? 지옥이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이 하는 일이 천국에서의 일이기를 원하십니까? 지옥에서의 일이기를 원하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천국의 주인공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가정도 천국 같은 가정, 우리 교회도 천국 같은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서의 저와 여러분의 삶도 천국 같은 삶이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죽어서 갈 천국만이 아니라 내가 어디에 있든지 내가 무엇을 하든지 바로 그곳에서 바로 그 일 속에서 천국 같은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천국 같은 삶이란 도대체 어떤 삶일까요? 로마서 14장 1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 천국 같은 삶이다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천국 같은 삶이란 이 세상에서 단지 잘 먹고 잘 사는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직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주님 뜻대로 살면서 우리 주님이신 평강과 기쁨을 누리며 사는 삶을 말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찬송가가 몇 장인지 여러분 아세요? 제가 여러 번 말했는데 438장을 저는 제일 좋아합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여러분, 바로 이런 삶이, 이런 모습이 천국 같은 삶이 아니겠습니까? 또다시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밤 죽어도 천국에 들어갈 자신이 있으십니까? 있으세요? 만약 그러시다면 여러분, 오늘 지금 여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천국 같은 삶을 지금 살고 계십니까? 근데 이 말에 대해서는 답이 잘 안 나올 수 있어요. 지금 사는 삶이 지옥 같다고 말하는 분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참 사는 게 지옥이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예수님과 늘 동행하신다면 이 세상에서도 우리는 천국과 같은 삶을 살아야 합니다. 죽어서 천국에 갈 수 있다고 말하는 사람이 죽기 전에 지금 여기서 천국 같은 삶을 살지 못한다면 이게 도대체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하나님 우리들로 하여금 아버지께로 이르는 자가 되기를 원하신다는 이 말은 단지 죽어서 갈 천국만이 아닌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서도 천국 같은 삶을 누리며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이 천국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교회가 천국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삶의 현장이 천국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예수 믿는 우리들이 이 세상에도 천국 같은 삶을 살게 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믿지 않는 백성들에게 천국 백성의 본을 보여줌으로써 그들을 진정 주님 품으로 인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아버지께로 갈 수 있을까요? 오늘 밤 죽더라도 저 천국에 들어가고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천국 같은 삶을 누리면서 살기 위해서는 도대체 어찌 해야 되겠습니까? 6절의 예수님 말씀이 정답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이는 한마디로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길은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천국에 이르기 위해서 애쓰고 힘쓰고 있습니다. 내세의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종교를 가지고 구원의 길을 찾습니다. 그래서 불교도 회교도 사이비 이단들까지도 다 각기 자기들 통하면 구원을 받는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무엇이라 말씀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렇죠? 잠언 16장 25절 보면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말씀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세요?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럴듯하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 길은 필경 사망의 길이다. 즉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천국 같은 삶을 누리기 위해서 애쓰고 힘쓰고 있지요? 돈이 많이 있으면 행복해지라, 아무런 염려 없이 걱정 없이 살라 생각해서 열심히 돈을 법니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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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그러다가 돌아버리는 거죠. 그러나 돈은 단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 삶을 편하게 해줄 뿐, 돈이 사람들 마음에 참된 행복이나 기쁨이나 만족을 가져다 주지는 못합니다. 오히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디모데전서 6장 10절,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또 어떤 사람들은 세상 지식이나 명예를 가지려고 합니다. 그것이 있으면 행복해지라 생각해서 얼마나 안간힘을 쓰는지 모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것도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서 천국 같은 삶을 살게 하지는 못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도 아니 죽어서도 천국 같은 삶을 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은 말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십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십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참된 평안과 기쁨을 주시는 원조 보혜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세상 것, 땅의 것을 붙잡으면 행복해지리라 생각해서 추구해보지만 그것으로 진정한 행복을 얻지는 못합니다. 오히려 세상 것, 땅의 것을 가지면 가질수록 더 걱정하고 더 염려하고 더 불안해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비록 세상 것을 넉넉히 가지지 못했다 할지라도, 남들 보기에는 너무나도 초라해 보이고 별 볼일 없어 보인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진정 만난 사람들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사람들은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잘 아는 사도 바울을 보십시다. 그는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세상 기준으로 볼 때 남들 부러워하는 것 다 가진 자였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를 만난 뒤부터 어떻게 그의 삶이 달랐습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부러워했던 모든 것을 다 자기 발로 차버렸음에도, 세상 부귀 영화를 가지지 않았음에도 예수를 가진 자는 모든 것을 가진 자이기에 그는 정말로 행복한 삶을 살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묻습니다. 예수면 다냐? 예, 사도 바울은 지체 없이 말합니다. 예수면 다다. 예수를 가진 자는 모든 것을 가진 자다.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는데도 쫄쫄 굶어도 죽은 고비를 만나도 핍박을 받고 욕을 먹어도 온갖 누명을 쓰면서도 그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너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말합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를 만난 사도 바울의 당당한 외침이었습니다. 사도행전 26장 29절 말합니다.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지금 죄수의 몸으로 결박된 것 이거 외에는 다 나같이 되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얼마나 자신만만한 말입니까? 세상 모든 것을 주고도 결코 살 수 없는 영생을 주신 예수님이 있기에 그는 힘든 상황 속에서도 전혀 흔들림 없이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영생을 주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서 담대히 나갔던 사도 바울은 이 땅에 살 동안 천국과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죽더라도 전혀 걱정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를 천국으로 인도할 주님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들입니다. 그렇지만 우리에게는 지옥에 가지 않고 천국에서 영원히 살 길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잘해서, 내가 잘나서, 내가 특별나서가 아닙니다. 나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죄값을 지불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기만 하면 우리 모두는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천국을 소유한 자답게, 영생이 보장된 자답게 살아가야 합니다. 저 세상 사람들과 우리 삶이 달라야 합니다. 죽어서 들어갈 천국만이 문제가 아닙니다. 이 세상에 살 동안도 우리 모두가 진정 예수 믿는 자라면 천국 같은 삶을 살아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우리 삶을 되돌아보건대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는 천국 같은 삶을 살기보다는 지옥 같은 삶을 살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별것 아닌 일에도 자꾸만 짜증을 내고 신경질을 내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힘들어하고 괴로워했던 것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어느 시간 이 사실을 다시 한번 분명히 깨달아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를 가진 자가 모든 것을 가진 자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가진 자는 모든 것을 가진 자인 줄로 믿습니다. 솔직히 지금까지 제 마음속에는 이런 갈등이 있었습니다. 나는 분명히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죽음도 이기는 담대한 믿음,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하던 이 확신, 왜 내게 부족한 것일까? 이런 갈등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저에게 주님께서 깨달음을 주시기를, 내가 지금까지 예수님을 대속주로만 알았지 임마누엘 하시는 주님으로 온전히 깨닫지 못했기 때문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겁니다. 내 죄를 대속하신 주님, 그 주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십니다. 이 사실을 내가 안다면, 지금도 나와 함께해서 내 삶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사실을 안다면 우리는 흔들릴 수 없습니다. 임마누엘의 뜻이 무엇입니까? 영어로 God with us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임마누엘 주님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십니다. 임마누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여러분 언제까지 원망하며 사시겠습니까? 언제까지 불평하며 사시겠습니까? 언제까지 낙망하며 사시겠습니까? 언제까지 괴로워하며 사시겠습니까? 언제까지 근심 걱정에 빠져서 살아가시겠습니까?
이제부터 우리는 임마누엘 주님을 모신 자답게, 예수 그리스도를 가진 자답게 이 땅에 살아갈 동안에도 천국 같은 삶을 살아야 합니다. 아니, 우리 모두 다 그렇게 살 수 있습니다. 그렇게 살 수 있는 비결은 분명하고도 확실합니다. 우리 이 땅에서 천국 같은 삶을 살도록 하시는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를 천국 같은 삶을 살도록 이끌어 주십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있으면, 주님을 꽉 붙들고 있으면, 주님 말씀 따라 준행하면 우리 모두는 반드시 천국 같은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만이 유일한 길이십니다. 예수님만이 유일한 진리이십니다. 예수님만이 유일한 생명이십니다.
아멘.
그러므로 세상에서 어떤 문제의 해답을 찾기 전에 모든 문제의 출제자이신 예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오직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할 힘과 능력과 지혜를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임마누엘 주님께서 피할 길 내사 감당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천국 같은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부터라도 예수 잘 믿으십시다.
아멘.
자신에게 유익하던 모든 것을 해로 여기고 배설물로 여겼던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복음은 없었습니다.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했기에 그는 정말이지 모든 것을 가진 자였습니다. 이제 말씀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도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를 가진 자 사도 바울처럼 이렇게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주님을 모신 자답게 늘 항상 주님 안에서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